코로나십구로 이 년 넘게 닫혔던 해외여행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지난달 입국 전 코로나십구 피씨알 검사 의무화 조치가 폐지되면서 해외여행 수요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라마다 코로나 입국 규제가 다릅니다. 해외여행 전 꼭 알아야 할 나라별 입국 조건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본. 코로나로 중단됐던 일본 무비자 관광이 지난 시월 십일일 이 년 칠 개월 만에 다시 가능해졌습니다. 우리 국민은 비자가 없어도 관광이나 친족 방문, 견학 등 목적으로 최대 구십 일 동안 일본에 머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모두가 일본에 자유롭게 입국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일본행 항공기를 타려면 코로나 백신 접종을 삼 차까지 완료해야 합니다. 이 차까지만 접종한 경우에는 칠십이 시간 내에 피씨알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요. 무료 검사 대상자가 아니어서 비용을 부담해야 합니다. 일본이 개발한 앱인 마이에스오에스를 다운받아 백신 접종 증명서 등 정보를 미리 등록하면 빠르게 입국할 수 있는데요. 일본에 도착한 뒤 감염 의심 증상이 있으면 검사를 받아야 하고 양성 판정을 받으면 정부 지정 시설에서 따로 머물러야 합니다. 대만. 코로나 이전 우리 국민이 많이 방문했던 대만의 경우 지난 시월 십삼일 국경을 전면 개방했습니다. 대만을 방문하는 관광객은 지정된 시설에서 격리할 필요 없이 일주일 동안 건강 상태를 점검하면 되는데요. 입국할 때 자가검사 키트 네 개가 주어지는데 도착 다음 날부터 스스로 신속항원 검사를 실시해야 합니다. 자가진단 결과 음성이면 외출이 가능하지만 양성이 나올 경우 방역 호텔로 이동해 칠 일 동안 격리해야 합니다. 필리핀. 필리핀의 경우 삼 차 접종 완료 영문 백신 접종 확인서나 사십팔 시간 내 피씨알 음성 확인서, 이십사 시간 내 신속항원 검사 음성 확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유럽 국가들. 많은 유럽 나라들은 우리 국민에 대해 코로나와 관련한 입국 제한 조치를 완전히 해제했는데요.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등에 입국할 때 코로나 검사 결과 확인서나 백신 접종 증명서 등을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스크 착용도 대중교통이나 의료시설과 같은 특정 장소를 제외하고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귀국길. 그렇다면 해외여행을 마치고 국내로 돌아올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난 시월 일일부터 해외에서 국내로 입국하면 하루 안에 받아야 했던 피씨알 검사를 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하지만 입국 과정에서 발열 등 의심 증상을 보이는 경우에는 검역 단계에서 진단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내국인과 장기 체류 외국인이 입국한 뒤 검사를 받고 싶다면 삼 일 내에 보건소에서 무료로 피씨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로 막혀있던 해외여행이 풀려 반가운데요. 아직은 감염 위험이 있는 만큼 해외여행하면서 마스크 착용 등 기본 방역수칙 잘 지켜야겠습니다.